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이거 파라도 안 되면 리퍼 하면 됩니까?
어 하다가 안 되면 리퍼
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마땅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한대 레킹볼.
낙사를 실패했고 위도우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어? 어, 나 뺄게. 우리 오른쪽으로 가자.
햄스터 햄스터
하면 안 돼?
할만한데? 들어가.
어, 나이스.
아, 마땅히 새끼 매절하네.
아, 쪽쪽 빨렸다, 씨발. 아, 내 피.
아, 마, 마땅히.
이거 흰방 가요 이거. 레킹볼한테.
아, 희망 가자, 희망 가자.
흰방 흰방.
형 이제 다리 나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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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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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잡아. 나이스 레킹볼. 고고고고고.
나이스.
이겼어.
위에 좀 보러 가자, 위에 좀 보러 가자.
나, 나, 야, 나, 나, 나 살려야지. 우리가 없어. 쟤네 할만해, 쟤네 할만해. 이거, 오, 마, 마땅히 잘하네. 잘하네.
이거 봐라, 마땅히 마마, 마마.
이거 맥크리 나왔어요. 맥 나왔어, 맥 팔아, 맥 팔아, 맥 팔아.
아, 돈 팔아, 돈 팔아.
돈 팔아 돈 팔아.
좆됐다, 우리 볼 거 없다. 아, 우리 잡아, 잡아라, 잉.
둠피가 잡아야지.
내가 정비행 할게, 빨리.
야, 신마커, 신마커.
비비고 있다, 나이스.
어, 야 이게 된다고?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아,
아이고.
야, 타겟 피해.
아, 백 백. 필요해. 아, 잠깐만.
아, 팔, 팔,
빼빼빼빼.
아, 나 이거
흰방으로 가요, 흰방으로.
흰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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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방.
이거 파라 포화 조심. 포화 포화.
파라반, 파라반, 파라반.
야, 모아봐, 모아봐, 모아봐.
나 죽었어?
파라
나 바깥에 루시우 떡 바깥에 루시우 떡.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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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이거 해야 돼요, 형님.
야, 이게 안 된다고?
아이고.
아니.
나이스.
존나 쎄, 존나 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어줘. 아.
야, 맞고 죽였다, 이거.
이거
야, 준비가 다 했다.
어?
야, 이거 루시우. 루시우 형.
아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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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고인물 나이스. 야, 루시우 루시우 존나 잘해. 나이스.
야, 따자 따자. 준비 준비 준비.
오, 마, 맞닥 연계 좋았다.
좋았고요.
좋아 좋아. 파라방 파라방 파라필. 오, 파라 진짜 필. 좋아. 어, 뭐야.
우리
아이고.
미안해.
나이스. 이거 할만한데?
아, 약간 개피했는데.
아니 할만한데? 아닌가?
마지막에
야, 상대 뛰어나왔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위에 위에. 나이스. 야, 뭐해 뭐해.
뭔가 아깝다.
이거 한 명 그거 해볼래? 솜브라?
점수 영 대 일.
메이를 할게.
어, 솜브라.
오, 사,
순간이동기 타고 가자.
이, 일.
아, 안 해주네? 안 해주네.
잘해봐요.
괜찮아, 빠 파이팅 했 나 빵이어서 크게 못해.
알겠습니다.
너클리 먹어봐.
아니야. 야, 나이스. 야, 밀고 나자. 나이스. 야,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아, 밀었어.
나이스, 맞닥이 잘하노. 근데 일단 먹자.
봐봐요.
앞에서 딸리면 우리, 우리가 손해야, 이거.
야, 야, 베란다로 준비 돌았다. 아니야.
베란다 아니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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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왜 두 명이 밀린 거지? 야, 파라 컷.
아, 모이라 거, 모이라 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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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우리 둠피 둠피 미쳤어.
아, 거점 안 돼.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뚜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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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리거. 고고고고고고고.
시마필.
나이스.
나이스 준비. 아, 준비 미쳤다.
어, 미쳤다. 하나다로.
야, 팔아, 팔아.
아, 오리사필, 오리사필.
뭐야, 나. 아니, 나 왜 저거 안 맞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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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하지 않아, 할만하지 않아, 할만하지 않아.
할만해, 야, 두명 다 살았어.
아, 나 죽었어.
거든요.
야, 우리가 힘싸움 이기거든? 우리가 지금 힘싸움 이기거든?
아, 야, 우측에 있어, 우측에 모아봐, 모아봐, 모아봐.
야, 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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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레.
좋았어.
티레, 티레. 빠졌다. 역행 빠졌어, 역행 빠졌어. 야. 아니네. 공부 나가요?
모은다, 모은다, 모았어, 모았어, 모았어.
필, 필, 필.
아, 괜찮아.
아, 야, 공까지 마, 공까지 마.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만 만들어.
나이스, 좋다.
다 삼, 다 삼, 맞춰, 맞춰.
어, 야, 이거 왜 안 되냐? 잠깐만. 집중, 집중.
한 대 지금 다 써.
오른쪽 와요. 아, 무슨 던졌는데. 가자, 가자, 가자.
오리사필인데.
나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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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모이라 형, 나이줘, 모이라 형, 나이줘. 우리가 살려, 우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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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일 대 일.
둠피 우클릭이랑 연계해요.
오케이 오케이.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정면.
정면으로 해서 왼쪽. 뭔 얘긴지 알지?
야, 방벽 쳐줄게. 우리 그거 올게.
어 바로 거점 들어가서 힘싸움 하자 그냥.
상대 둠피.
파라 없는 것 같아.
상대 팔 아팠다.
바로 바로 들어가.
뭐야, 나 왜 죽냐?
어? 야, 낙사, 낙사.
나이스.
우와, 역시 고인물.
어?
어, 뭐야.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우리 처음에 두 명 따이고 시작했어.
피가
이거 파라 따이고 하나 해야 돼.
나, 나 맥크리 할까?
어, 그래 할까? 맥크리나 솔저 해봐.
할 수 있어. 맥크리 할게, 맥크리.
응.
어, 어?
그거 맥크리야? 어.
야, 정신이가 한번 따주봐.
뭔다 둠피 한 돌. 아니, 나이스. 고고고고고. 나 해줘야 돼, 나 해줘야 돼, 나 해줘야 돼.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하나 따는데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근데 나, 나 이거 레킹볼 해도 돼? 근데 나 레킹볼 해도 되나, 레 레킹볼? 나, 나 보라고 싶어. 모은다, 두피 형.
아, 준비 맞돌. 궁 더 이상 쓰지 마.
나 죽었어요.
어.
죽었대, 죽었대.
야, 써야 된다, 이거.
와, 야, 나도 궁.
이게 싫어. 아, 아.
할 수 있어, 필. 나이스, 가자, 가자.
갈래, 갈래, 갈래. 네, 나, 나 힐해줘야 돼. 우리 오리사 힐해줘야 돼.
앞으로 나오시지. 석양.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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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우리 여기 앞, 입구에서 압박하자. 입구에서 준비, 준비 깜짝한 얘기.
아, 맞다.
괜찮아, 괜찮아, 끝났어. 거점 들어가요, 거점 들어가요, 거점으로. 아, 나 지금. 어, 씨발, 이거 낙사. 마지막이야.
어, 수고했어요.
최고의 아, 더러워! 동시 처치.